이런데 왜 못할까? 우리 그 찬양대 리더가 아멘을 유도로 해도 아멘을 절대 안 하네. 그러니까 이 아멘이 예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예 믿습니다. 그 얘기거든요. 나도 그렇습니다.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멘을 하는 것을 보면은 그 교회 수준을 알아요. 그러니까 아멘을 잘하는 교회는 은혜로운 교회예요. 누가 뭐라 그래도 그건 부인할 수 없는 엄연한 사실이에요. 근데 아멘을 죽어도 안 한다. 그러면 그 교회는 아무리 목사님이 별스러운 사람이라도 그건 은혜로운 교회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멘하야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아멘을 입에 달아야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여튼 말만 떨어지면 그냥 아멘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찬양 단원들도 마찬가지예요. 찬양 단원도 이 리더가 이끌면은 아멘하고 같이 해야 돼. 그리고 회중들도 아멘 같이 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설교를 들을 때도 찬양을 할 때도 기도를 같이 드릴 때도 내 마음에 와닿는가 있으면 주체 없이 가감없이 아멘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에게 내가 나가는 길이고 하나님께 내가 화답하는 거예요. 화답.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이 찬양을, 하나님이 기도할 수 있도록 하신 것에 대해서 네 그렇습니다. 아멘입니다 하고 내가 받아들이고 드리는 것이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꼭 아멘 잘 하십시다. 또 아멘 하는 둥 마는 둥 그냥 잘 합시다. 아멘. 이걸 좀 씩씩하게 해야 된다니까요. 좀 성가셔도 해야 돼요. 교회 오면은 못 듣다가 가겠어요. 아멘, 아멘 하는 겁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은 뭐냐면은 아브라함이 지금 75살 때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많은 자손들을 번성한다고 그랬는데 10년이 되도록 아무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죽을 날이 머지않은 것을 깨달았고는 아브라함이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자기의 종을 세워서 자기의 상속자로 삼고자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굳게 거부합니다. 막아요. 아, 네 몸에서 날짜가 상속자지 어떻게 어디서 온 줄도 모르는 종을 너의 상속자로 삼으려고 그러냐? 아니다. 그러면서 탁 거두점을 잘라버려요. 그리고 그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서 하늘을 우러러봐라. 그리고 하늘의 별처럼 네 자손들이 많이 번성하게 할 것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아멘 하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그 말씀, 그 믿음을 의로 여겨주셨다 그러죠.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간이 좀 지났는데 또 이제 한술 더 떠서 사래가 자기는 이제 나이가 들고 늙어서 이제 경수가 끊어지고 애를 낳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부인이, 아내가 애를 못 낳는 것은 칠거지 약 중에 하나잖아요. 이건 굉장히 여자로서의 부끄러운 거잖아요. 그러는데 그 당시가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애 못 낳는 것에 대해서 남편에게 항상 미안함이 있어요. 자기는 나이가 이제 다 들고 이제 남편도 나이가 다 먹었는데 지금까지 애 하나를 못 낳아주고 있다고 하면은 이거 얼마나 미안한 일이에요. 그래서 이 사래가 생각한 것이 나는 못 낳더라도 내 남편은 자식을 봐야 할 거 아니냐. 그러려면 내가 나의 몸종인 하갈을 그에게 주어서 애를 낳도록 하자. 그래서 그냥 하나님과 의논하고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냥 자기의 생각에 아, 나도 내가 이 나이가 이렇게 들었는데 이제 여기서 무슨 자식이 낳겠냐. 아무리 하나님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해서 뭐 열국의 아비가 되고 열국의 어미가 된다고 말은 했지만 지금 10년이 지났는데 아무 일도 없지 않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잊어버렸는가 보다. 아, 그건 하나님이 안 하실라는가 봐. 그리고 하나님에게 안 하실 거예요? 그 잊으셨어요? 하고 묻지도 않고 말씀도 드리지 않고 인위적으로 자기가 판단했을 때에 아니다 생각해서 그 하갈이라는 여자를 아브라함에게 줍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옳거니 하고 그 하갈의 몸에서 바로 아기를 낳아요. 그러니까 그때가 바로 86살이에요. 아브라함의 나이가 86살에 이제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낳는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이 또 이스마엘을 낳고 나니까 나타나서 하는 말이 뭐라 하냐면 나는 전능자 하나님이다 그래요. 너는 완전하라 그런 말이에요. 아니 참 진짜 이 아브라함이 10여 년이 지나고 20여 년이 가까워진 상황에 왔는데도 하나님은 이런 방법의 말도 안 했어요, 사실. 그러니까 중간중간마다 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행동할 때 그때마다 나타나서 다시 자각을 시켜주고 경종을 울리는 말씀은 했지만은 또 하나님 잠잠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순간에는 자극을 받고 순간에는 아 그렇구나 하고 아멘하지만은 교회 문 밖에 나가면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달라져 버리듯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당장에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않아 보니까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무마시켜버려요. 그래서 이스마엘을 낳아요. 이스마엘을 낳아서 한 13년을 잘 지냅니다. 이게 아무 탈 없이 뭐 사래 여종 하갈도 이제 두 손 발 다 들고 항복하고 들어가요.
들어가라 하니까 하나님이. 그래서 가서 순종하라 복종하라니까 아멘하고 복종해요. 그래서 13년을 이스마엘 낳아가지고 잘 살아가요. 서로 아무 갈등 없이 불협화음 없이 그냥 이렇게 잘 살아갔어요. 그랬는데 13년이 지나고 난 후에 이제 드디어 99살이 됐을 때예요. 하나님이 다시 나타나셨어요. 다시 나타나셔가지고 하는 말이 나는 전능자 하나님이다. 너는 완전하라. 왜 그렇게 요지부동하냐? 정말 왜 그렇게 막 흔들리는 갈대처럼 갈팡질팡 하느냐? 하나님은 언약하신 말씀을 안 지킨 적 없다는 얘기예요. 내가 하는 말은 절대로 내가 지키고 내가 실행한다고 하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아브라함은 어떨 때는 믿었다가 어떨 때는 안 믿어요. 그러니까 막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서 말씀하시면 아멘하고 뜨겁게 그 말씀을 받아들였다가 시간이 흐르면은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다시 또 옛날처럼 되돌아가 버리고 마는 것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언제든지 당신이 하시는 말씀에 대해서는 식언하지 않아요. 후회도 안 해요. 그 하신 말씀을 주워 담지도 않아요. 그래서 민수기서 23장 10절에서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식언치 아니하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그래요. 하나님은 후회도 안 하고요, 취소도 안 해요. 그런데 우리는 시간이 좀 흐르다 보면은 취소해버린 줄 알아요. 그 잊어버린 줄 알아요. 그걸 취소해버리고 그거 그냥 무마시켜버린 줄 안다니까요. 근데 하나님은 당신의 스케줄이 있어요. 우리들의 스케줄이 있는 것처럼 당신의 스케줄에 맞추어서 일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스케줄은 하루가 첫날이고 첫날이 하루 같아. 그러니까 우리들의 스케줄에다가 하나님의 스케줄을 집어넣으려고 생각하니까 내 스케줄에 맞지 않으면, 내 계산과 내 계획과 내 생각에 맞지 않으면은 하나님이 안 계신 양, 하나님이 취소해버린 양, 하나님이 후회하신 것처럼 포기해버린 것처럼 생각하고 내가 인위적인 방법과 내가 인위적인 생각을 해서 일을 처리해 나간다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타나가지고 나는 전능자 하나님이다. 네가 볼 때는 네 아내가 자식을 낳을 수가 없을 것 같고 네가 볼 때는 너를 통해서 자식이 낳을 수 쉽지 않지만 나는 전능자 하나님이다. 내가 하려고 하면 못할 일이 없고 안 될 일이 없다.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너는 완전하라. 완전하게 100% 믿어라. 그런 얘기예요. 어떤 상황에 따라서 아멘했다가 또 어떤 상황에 따라서는 노민하지 말고 어떤 상황이 됐든지 어떤 일이 이루어지든 간에 거기에 우지자지 되지 말고 왕잘빵 갈팡질팡 하지 말고 그냥 굳건하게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신 예수님을 바라봐라. 그런 얘기예요. 완전하게 믿어라. 그 말이에요. 100% 믿어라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브라함이라고. 너의 이름을 이제 아브람이라 하지 말고 아브라함이라고 해라 하면서 이제 이름을 개명을 시켜줘요. 이름을 개명을 시켜주는데 이제 네가 네 민족의 아비가 아니라 이제 열국의 아비가 될 것이다. 모든 민족의 민족, 나라와 나라의 이 아비가 되어서 살 것이다. 그래서 너와 네 후손들이 바로 복을 받을 것이다. 그런 말을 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절대 취소 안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많은 자손들을 번성하고 너는 복의 통로, 복의 근원이 될지라고 했잖아요. 12장에서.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했어요. 언약을 했다고요. 그래서 사인을 하고 도장을 꽝 박았어. 그런데 문서가 없어. 문서가 없다 보니까 그 문서가 있으면 이걸 늘 잊을만 하면 꺼내보고 꺼내보고 그래서 자각을 하고 자각을 하고 각심을 하고 각심을 하고 마음을 돌려먹고 돌려먹고 그러는데 이게 문서가 없다 보니까 그냥 어쩔 때는 성령이 충만할 때는 은혜로울 때는 아멘 아멘 했다가도 어쩔 때는 사단이 시험을 해요. 야, 끝났어 너. 그러면 끝났는가 봐. 이렇게 나도 모르게 주저앉게 된단 말이야. 나도 모르게 낙심을 한다니까요. 그래서 사실은 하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에 대해서 어떤 문서로 남겨서 사인을 해서 내게 안겨주었다면 절대로 아마 안 흔들릴 거예요. 그런데 그런 문서가 없다니까요. 다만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들려줬어. 그랬으면 그 말씀으로 들려줬으면 그 말씀을 가슴에 꼭 담고 얼마나 세월이 흐르고 시간이 흘러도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그 말씀을 딱 지키고 살았으면 괜찮은데 세월이 많이 흐르다 보니까 이제 25년이 흘러버린다니까요. 지금 24년까지 왔어요. 그렇도록 하나님이 아무런 역사를 이루어내지 않아요. 순간순간마다 나타나서 하나님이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하면서 하늘의 별을 보여주면서 다시 소망을 갖게 해주셨지만은 사실은 그 대신해서 약속했던 대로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많은 자손들로 번성하려면 자식을 하나라도 줘야 할 거 아니에요. 아들을 못 주면 딸이라도 하나 줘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아들도 안 주고 딸도 안 주고 한 명도 안 주고 24년을 지내버려요. 그러니까 사람인지라 어쩌겠어요. 여러분들 기도했는데 10년이 되도록 아무런 응답이 없으면 11년, 12년, 20년, 30년 기도하겠어요? 기도할 사람 하나도 없을 거예요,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기도해도 아무런 효험이 없더라. 기도해도 아무런 능력이 안 나타나더라. 기도해도 아무런 응답도 없더라. 그러면 누가 하나님 앞에 매달려 기도해요? 누가 세상에 교회 다닌다며요? 아무도 안 다닐 거예요. 아무도 기도 안 할 거예요. 바보가 아닌 이상에는. 그런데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니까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굳건하게 믿음으로 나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요. 그 당신이 어떤 일을 행하려고 할 때마다 거부하고 브레이크를 걸었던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면은 자각을 하고 다시는 흔들리지 않아야 됐는데 또 시간이 10년 시간이 또 흘러버린다니까요.
13년이라는 세월이 흘러버려. 이스마엘을 낳고 나서. 그러니까 이스마엘을 낳고 아주 좋은 시절을 보내요. 아주 재밌게 지냅니다. 아무 탈 없이. 이제 이스마엘이 하나님이 주신 아들이라고 생각하고 이 아들을 통해서 날로 번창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런 소망을 가져요. 자기들이 위로를 받고. 그런데 하나님이 13년이 지나고 난 후에서야 이제 하나님의 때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이때다 해서 나타나서 나는 전능자 하나님이다. 너는 완전하라고 말해요. 그러면서 이름을 바꿔주죠. 열국의 아비다. 이제 아브라함은 한 국가의 한 나라의 그 아비이지만 이제 아브라함이라고 바꾸면 너는 모든 열국 모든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믿지 못하는 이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너 및 네 대대 자손 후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게 거루하는 이 땅 곧 가나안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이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켜라. 그러니까 세월이 흐른다고 해서 언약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말고 폐기처분하지 마라. 아무리 세월이 흐르고 시간이 흐른다 그래도 내가 한 말은 내가 책임지고 지켜나갈 것이니까 그때가 언제 흘렀는지는 모르지만 흔들리지 말고 굳건하게 지켜나가라. 그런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문서로 하는 것보다 더 확실한 이제 표징을 줍니다. 그것이 할례예요. 할례. 남자의 생식기 그 표피를 잘라서 피를 내게 해요. 그러니까 자른다는 것은 죄악을 자른다는 것이고 습성을 자른다는 것이고 생각을 자른다는 것이고 인간의 방법을 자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아브라함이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 지식대로 자기 경험대로 자기 마음대로 하고 살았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언약의 말씀을 주었는데 그 언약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자행자재하며 산다니까요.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두고 볼 수가 없어서 이제 99살이 된 그 나이에 하나님이 나타나가지고 할례를 행하게. 할례를 행하는데 그 할례는 하나님의 언약이라 그래요. 언약. 그러니까 이게 문서란 말이에요. 문서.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내 말을 지키고 행하고 사는 사람에게 내가 복을 줄 것이다. 약속하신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많이 번성하게 되고 네 자손에게서 왕이 계속해서 나오게 될 것이다 하는 약속의 증표로 할례를 행하게 한다니까. 그래서 그 생식기, 그 남자면은 8살이 되고 나면은 꼭 8일이 지나고 나면은 할례를 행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 할례를 행하면 평생 그 생식기를 볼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 아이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주셨던 말씀, 언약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떠오르게 하고 그 말씀을 지키고 행하고 살 수 있도록 표식을 준 거예요. 표식을. 그래서 그걸 볼 때마다 아, 하나님이 말씀하셨지.
축복해 주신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지 그 말씀을 지키신다고. 그러니까 그걸 볼 때마다 매일같이 볼 거 아니에요. 그걸 볼 때마다 자각을 하고 그걸 볼 때마다 다시 회심을 하고 다시 돌아서게 되는 그런 일들을 할 수 있도록 할례를 행하겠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누구든지 남자라고 생각이 되는 사람에게는 다 그 일을 행하게 했다 그러죠. 그래서 그 일로 인해서 깨닫게 되고 알게 되고 하나님의 언약은 변함이 없으시다는 것을 분명하게 확고부동하게 일러주기 위해서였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하와 이 사래를 사라라고 해라. 사래도 마찬가지요. 열국의 어미인데 사실은 사래였지 않아요, 지금까지. 그런데 사래를 사래라고 해라. 사래가 되어야 바로 열국의 어미가 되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그 나라 그 민족의 어미예요. 그러나 이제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고 해라. 그러니까 아브라함 이름을 바꿔주는 것으로 끝내지 아니하고 사라의 이름까지도 개명을 시켜서 사라라고 불러주게 하여. 그래서 그 사라도 역시 열국의 아비가 어미가 되는 축복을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이제 지금은 신약시대인데 이 신약시대에 와가지고는 이제 육신의 할례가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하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가 표피를 잘라서 피를 내고 막 고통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마음의 할례를 하라 그런다니까요. 그 마음의 할례가 세례입니다. 세례. 그러니까 우리가 세례를 받는 것은 죄악을 끊어내는 것이고 습성을 끊어내는 거고 자기 생각을 끊어내는 거예요. 잘라내버린 거예요. 죄악을 잘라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만 신뢰하고 믿고 따르겠습니다 하는 할례와 세례가 똑같은 것이라니까요. 시대 상황에 따라서 이름이 바뀌었고 형식이 바뀌었을 뿐이지 세례와 할례는 똑같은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고 하면 아, 죄에서 잘라졌다. 이제 나의 습성에서 잘라졌다. 내 생각에서 잘라졌다. 내 죄악된 모습에서 다 잘라지겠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직감을 하시고 세례를 받았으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내가 굳게 믿기고 지키기로 서약하는 거예요. 그래서 흔들림이 없이 이 아브라함처럼 세월이 20년이 지났다고 해서 그냥 자기 임의대로 자기 방법대로 자기 생각대로 막 일을 저지르는 것이 아니라 언제까지라도 100년이고 200년이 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절대로 변함이 없으시는 거야. 다만 하나님의 시간이 못 다가와서 그렇지 하나님의 시간을 몰라서 그렇지 우리는 잠잠히 참고 기다리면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어떤 환경에서도 요동하지 말고 흔들리지 말고 굳건하게 믿음을 잘 지키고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